자, 자, 애들을 유인을, 유인을 한번 해야 되는데 수리 빼놓고, 응? 요거 보라. 수리는 너무 어그로가 많이 끌리는데. <laughs> 수리 너무 어그로가 많이 끌려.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얘들아. 응? 아니 지저분, 아니 지저분하네요. 어? 어? 요거? 이 꿀맛 이거? 응? 아니 라온이만 어그로가 안 끌리네. 냄새, 냄새, 냄새. 아니, 아니, 수리 너 말고. 수리 한번 운동 좀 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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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되겠다. 라온이도 엄청 잘 놀아. 라온이, 나 수리야, 일로와. 한번 너 잘 놀잖아. 우와, 이거 수리 애들 없으니까 장난 아니죠. 잠깐. 수리. 아, 애기 같아. 뭐야 이거? 소울이 같잖아요. 소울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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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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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주세요. 주세요. 응? 이거 노는 거 보면 약간 쏘구리 같아. 응? 뭐야, 간식 많은 거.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아니, 아니야. 나오면 안 돼요. 응. 수리. <laughs> 노을이 이쪽으로 나오세요. 노을이. 신난 노을이. <laughs> 우와.
아, 좀, 어, <laughs> 수리 난입. 아, 수리 난입. 수리 난입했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엄청 잘 노는 이 상태에서 애들을 풀어주면은, 자, 얘들아 나와. 풀어주면은 갑자기 애들이 어야! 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래서 애들이 따로따로 놀아줘야 되는 거야, 이게. 수리야 일로와. 수리야 일로와. 수리야 일로와. 음, 수리는 백 퍼센트입니다. 일로와. 음, 음. 이렇게 부르면 잘 오는데 수리는.